안녕하세요 여러분, 복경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제가 특별히 인터뷰어로 참여를 할게요.
네.
저는 복경이의 친구고요.
네.
요즘 월드컵에 빠져 있습니다.
<laughs> 월드컵에 미쳐있는 사람이 여기 있는데요.
아니에요. 그 정도는 아니지만
새벽 여섯 시까지 뭘 보셨다고요?
그때 영상을 봤고요.
음,
오늘은 복경 씨한테 궁금한 게 있어서 인터뷰를 하러 왔는데요. 마지막 월드컵의 기억이 언제예요?
이천이 년에서 멈춰 있습니다.
저도 이천육 년 이후에 월드컵을 잘 안 봤던 것 같아요. 근데 올해는 좀 재밌게 보고 있는데요.
어, 어, 저도요.
이천이 년도에는 어떠셨어요?
이천이 년도에는 뭐 난리였죠. 그때는 밖에 나가가지고 막 응원하고 그랬는데 초등학교 오 학년이었어요. 너무 신났었죠, 뭐.
저도 오 학년 때 너무 신났던 기억이 나는데 올해 저도 이제 다시 그때 기억이 좀 나기 시작해요. 보셨나요? 요번 경기?
봤어요. 목요일 밤에 열 시에 했잖아요.
네, 어땠어요?
손흥민 선수 나오고 아, 재밌더라고요.
네. 원래 알고 계셨어요? 손흥민 선수 부상?
맞아요. 맞아요. 들었어요. 기사로 봤고 안와골절이 생겼다고 해가지고 저도 안면골절이 있던 터라 사진을 찾아봤어요.
네.
조금 심하더라고요. 여기가 이렇게 좀 함몰돼 있는 거를 봤는데 아, 저거는 딱 수술해야 된다.
같은 곳이 골절됐는데 복경 씨는 수술을 안 하고 손흥민 선수는 수술을 한 거예요?
제가 봤을 때 좀 다른 곳인 것 같아요. 저는 여기 광대뼈, 광대뼈가 두 곳이 부러졌다고 했거든요. 여기 손흥민 선수는 안와골절이라고 눈 주변일 거예요. 이렇게. 광대보다는 좀 윗부분일 거예요.
그 부상 장면 보셨죠?
봤어요.
저도 봤거든요.
그, 네.
어깨에 이렇게 완전히 부딪혔잖아요.
네.
좀 고통이 어느 정도일지 좀 상상이 가시나요?
아, 네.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담벼락에 얼굴을 박았거든요.
네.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음.
이게 아프다 막 이런 느낌보다는 되게 얼얼하고 사고나 이런 부상을 당하면 도파민이 확 나온다고 들었거든요. 그 아픔을 잊기 위해서 도파민이 나온 게 아닌가. <laughs> 아프지 않았어요. 그렇게 아프지 않았어요.
음.
그게 조금 신기했던 점이거든요, 저도.
그럼 언제부터 고통이 느껴져요?
음. 그 다음 날부터 <laughs> 입을 벌릴 때랑 뭐 씹을 때 어, 계속 통증이 있고 만지, 만졌을 때, 네.
만졌을 때.
그리고 걸을 때, 뛸 때. 저는 진짜 놀란 게 뛰고 있잖아요.
뛰고 있잖아요, 지금. 뛰는 수준이 아니죠. 몸싸움도 하고.
그니까요. 저는 그거를 보면서 막, 어, 저거 어떡해, 저거 큰일 난다. 막 이런 생각으로만 봤거든요.
네. 네.
손흥민 선수만 보면서. 음.
수술한 지 십구 일 만에 헤딩 연습을 했다라는 기사를 봤어요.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진짜 미쳤다. 능력이 정말 제가 나쁜 건진 모르겠어요. 두 달 반 정도 됐나?
네.
근데 아직까지도 저 여기 만지면 아프거든요. 더욱이 손흥민 선수는 수술했잖아요.
사 일에 수술을 했어.
사 일 만에.
수술하고.
아니, 이틀 만에 수술한 거지. 이 일날 부상당하고 사 일에 수술하고 이십사 일이 경기였거든.
어, 어. 대단한 거지. 한 달도 안 돼가지고 그렇게 뛰는 게.
그래, 삼 주. 우루과이랑 경기할 때 화제가 많이 됐었잖아.
음.
이천이 년에 김태영 선수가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또 그게 약간 시그니처처럼 돼서 그랬던 면도 있으니까 손흥민 선수의 이 가면도 내가 볼 때는 좀 약간 카리스마가 있어 보이더라고.
아, 어, 어. 이천이 년 때 누가 가면을 썼단 말이야.
그래, 김태영 선수가 음, 태극 문양의 이 가면을 썼었지.
어, 어, 어. 어. 그걸 보고, 어, 멋있다. 뭐 뿌리려고 그러나?
이거 <laughs> 괜찮겠어요?
아니, 나는 그때 너무, 어, 너무 어리고 초등학교 오 학년이었고, 지금 내가 다쳐보니까, 와, 진짜 대단하다.
아, 그래, 어렸으니까 오 학년이었으니까. 어.
그 상황에서 나는 손흥민 선수를 알고는 있었지.
이거 어.
근데 나 이렇게까지 <laughs> 대단한 사람이라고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단 말이야.
어.
이거 내가 몸이 아파 보니까 알겠어. 똑같은 부위를 다쳐보니까 어, 비슷한 부위 똑같진 않지만 나보다 오히려 더 심했단 말이야.
어, 그렇지. 심했지. 수술을 할 정도니.
어, 와 진짜 대단하다 라고 생각을 해.
음.
모르겠어. 일단 한 달이 안 된 거잖아.
한 달이 아닌 삼 주도 안 됐지.
아, 나 너무 걱정이 되는 거야. 경기 보면서.
그래, 나는 네가 했던 말 중에 그 말이 기억나는데 두 개로 보이기도 해- 하고 그런다고 그랬잖아.
복시가 있어, 문제가. 눈이랑 가까이 있는 부분이 골절이 됐기 때문에 사물이 두 개로 보인다거나 아니면은 정말 심한 경우에는 시력을 잃기까지도 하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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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그게 너무 무서웠던 거야. 교통사고 당하고 뭐 눈이 멀었다 막 이런 얘기 보잖아. 있는 얘기야. 얼굴에 골절이나 이런 게 있으면 시신경이 손상이 될 수도 있고 시신경이 한번 손상이 되면 회복이 안 된대. 수술 부작용이나 뭐 수술 후유증으로도 오기도 한대, 복시가.
음,
진짜 국가대표 아무나 하는 거 아니구나.
음.
그런 걸 진짜 많이 느꼈거든.
주장이잖아.
나중에 이 가면 벗고 인터뷰하는 것도 봤어.
어.
부어있는 거야, 이 부위가.
음.
진짜 아직 회복 안 된 것 같은데. 나는 그 부분에서 손흥민 선수한테 반했잖아.
진짜 존경스러워.
어, 진짜.
그런 부분에. 더구나 다른 선수들까지 책임을 져야 되는 주장인데 너무 부담스러울 거 아니야?
음,
자기 몸도 지금 여기가 너무 아픈데.
그니까, 어,
근데 일단 회복력 자체는 일반인 수준은 아닌 것 같긴 해.
음, 그런 것 같아.
그지? 탈 일반인 수준인 것 같아.
뭐가 제일 힘들었냐면, 깍두기 못 먹는 거.
음. 손흥민 선수는 지금 우리나라가 올라가냐 마냐, 조별리그 올라가냐 마냐 하는데 너는 깍두기 못 먹는 게 제일 힘들었다고?
깍두기 못 먹고, 못 웃는 거. 움직일 때마다 아프다, 여기가.
어.
그래서 입을 못 벌려.
어.
내가 찍어놓은 영상이 있어. 내가 바나나를 겨우겨우 <laughs> 먹는 영상이 있거든? 그거를 <laughs> 보여줄게. 잘 때 이쪽으로 못 눕는 거.
음.
어, 세수할 때 못 만지는 거. 너무 아파. 이거 건드리기만 해도 아파, 여기가.
그럼 만약에 네가 뛴다고 생각해봐. 어떨 것 같아?
나 뛰는 거는 두 달 정도 지나서 뛰었어. 이게 아직 여기가 안정적이지 않구나라는 느낌이 든단 말이야.
음,
나는 그게 최소 한 달 이상은 진짜 오래 갔던 것 같아.
음, 걱정도 있었어? 뭐 트라우마나 사고 이후에?
어, 있었어.
있었어?
어, 그냥 시멘트 벽만 봐도 <laughs> 너무 어, 기분이 좀 이상한 거야.
음, 어, 기분이, 어,
한 며칠 동안 그랬던 것 같아.
어.
음,
나는 손흥민 선수가 대단했던 건 그 심리적인 부담감도 있을 것 같아.
음,
왜냐면 경기를 몸싸움 하다가 공중에서 헤딩 경합을 하다가 다친 거였기 때문에 아무래도 몸살이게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나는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난 그 정도면 엄청 잘한 것 같아.
음, 음, 음. 그치. 당연하지. 어, 어.
선방했다고 생각하거든.
나는 좀 제발 몸 좀 사려라. <laughs> 넘어지고 막 누구한테 밟히고 막.
밟혔잖아. 뒤, 뒤에 밟혔잖아.
어. 그래, 그걸 보고 내가 진짜 나도 그랬어.
아, 너무 마음이 아팠어. 내일 경기 또 볼 거지?
봐야지. 손흥민 선수 때문에 볼 거야.
<laughs> 안 그러면 안 봐? <laughs> 우리나라 월드컵 경기.
손흥민 선수 나는 후유증만 없으면 정말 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왜냐면 내가 후유증이 있거든.
음, 음, 음. 무슨 후유증이지?
치아에 감각이 없어.
지금도?
지금도 없어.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정도 지나면 서서히 <laughs> 돌아올 거래.
음, 음, 얼굴의 감각에 관련된 후유증이 없었으면 좋겠다, 이거.
그런, 어, 어, 어,
우리는 안 겪어봤으니까 어떤지 이 얼굴에 골절을 당한다는 거를 너는 이제 겪어봤으니까 나는 궁금하더라고.
음, 음, 음,
어느 정도의 상태고 과연 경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인가, 지금 상태인가 이런 게 궁금했었는데 역시 대단한 일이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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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난 진짜 미쳤다고 생각했어.
어.
어, 월드 클래스는 다르다. 저 정도는, 어, 저 정도는 <laughs> 정신력이 있어야 된다.
확실히 월드 클래스네. 어. 음. 그래. 그 정신력으로 진짜 그걸 하다니 대단한 것 같아.
음, 음.